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으컁컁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어, A Dance of Fire and Ice 아홉 번째 챕터가 나와서 이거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우, 식당? 오, 야, 뭐야. 어렵네? 타타타구나. 아, 뭔가 안 맞는 느낌인데 일단은 해보겠습니다. 오, 희한해. 오케이. 와, 이게 뭐야. 여러 개의 눈을 가진 괴물. 음흠. <laughs> 오, 어디서 가져오는 거야? Classic Pursuit 가봅시다. 와, 바로 어려워. 응? 뭐야? 투투투투 투투투투 네 번이야. 따다다다 그냥. 오케이. 뭐하냐 뭐하냐. 오케이, 집중하겠습니다 이제. 야, 너무 어려운데? 집중하게요. 야, 뭐야.
오, 너무 어려워. 아, 어려웠네요. 어. 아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여기까지. 그럼 여러분, bye.